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도 역시 날씨가 굉장히 봄처럼 화창한 날씨였습니다. 주말부터는 조금 또 추워진다고 하니까요. 모쪼록 다육이 관리 잘 하시는 요즘이기 바라면서 오늘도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또 불금이고 하니까요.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과 함께 불타는 금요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멀로 삼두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제법 사이즈도 좋고 오랜 묵둥이 멀로 삼두 자연군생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17,000원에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오래 묵혀진 아이이기 때문에 이제 금방 뭐 주황빛으로 그야말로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일만 남아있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놓여있는 곳이 저희 하우스에서는 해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다 보니 물이 조금 덜 들기는 했지만요. 워낙에 묵혀진 아이들이다 보니까 햇살이 좋은 날이면 금방 주황빛으로 그야말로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오는 오랜 묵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멀로 자연군생 아이들, 요즘 요 멀로 자연군생 뭐 머리 하나짜리 아이들도 워낙에 요즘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인데요. 더더군다나 요런 자연군생 사이즈 좋은 아이들 더더군다나 찾아보기 어렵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7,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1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멀로 이렇게 키우셔서 중국 매니아분들이라든가 중국 상인들에게 다시 되파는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저희 날개다육표 멀로 자연군생 17,000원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요 정도 멀로 사이즈 요 가격에 요즘 정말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멀로 자연군생 판매 가격 17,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고급종이죠. 링클 마리아 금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너무나 훌륭하고 입장수도 많은 요 링클 마리아 금을요. 오늘 판매 가격 10만원에서 조금 할인해서 판매 가격 7만원에 보내드려 볼까 해요. 이렇게 보시면 그야말로 이 주름이 너무나 매력적인 그런 아이죠. 바디에 주름이 있다고 해서 링클 마리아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 마치 조각처럼 너무나 예쁜 모습을 자랑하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사이즈 좋고 제법 완벽하게 예쁘게 생긴 요 링클 마리아를 오늘 할인된 가격 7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6cm 정도 이렇게 가까이 되네요. 가격 대비 입장도 많고 로젯도 예쁘게 생긴 링클 마리아, 거기다가 주름도 제법 예쁘게 들어가 있는 링클 마리아를 오늘 할인된 가격 판매 가격 7만원에 만나보세요. 링클 마리아 금은 오늘 할인가 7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는 아이는 마리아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9만원 할 수 있도록 요 마리아 금, 요 아이는 1번 아이는 9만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가운데 새로 나오는 잎장까지도 금이 모두 잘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이고요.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예쁘게 생긴 그런 아이예요. 마리아 금. 요즘 금값이 다육시장에서 정말 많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더라고요. 거기다가 요렇게 완벽하게 금 잘 들어가 있는 아이들 가격이라고 한다면 요즘 제가 사오는 가격도 거의 10만 원이 넘어갈 정도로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금 다육 가격이 오르기 전에 저는 요 아이를 데려왔기 때문에 인상전 가격으로 그대로 보내드려 봅니다. 판매 가격 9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아가도 하나 이렇게 살짝 눈을 트기 시작했네요. 금으로 아마 요 아이들 엄마가 금이기 때문에 아가도 거의 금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마리아 금 아가도 이렇게 하나 살짝 품고 있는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9만원에 소개시켜 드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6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도 역시 마리아로 들어왔던 아이입니다. 이 아이 판매 가격 8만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새로 나오는 잎장까지도 모두 금으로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이고요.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예쁘게 생긴 요 마리아 금을 이 아이는 판매 가격 8만원에 준비를 해봤어요. 사이즈 정말 너무나 예쁘게 생기고요. 금도 잘 들어가 있는 아이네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사이즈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제법 짱짱하게 키워진 요 아이는 오늘 판매 가격 8만원에 요 마리아 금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라인이 너무나 예쁘게 생긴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혹시 금 다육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요 아이 착한 가격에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요? 마리아 금 오늘 판매 가격 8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명품 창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는 요나스쿨이라는 아이예요. 그야말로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빨갛고 그리고 잎장은 맑아지는 요나스쿨이라는 아이. 이렇게 보시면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도 너무나 멋지고요. 빨간 물등과 광택이 나는 바디가 정말 매력적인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이 아이들 물을 좀 줬더니 이렇게 성장하느라 물이 조금 빠져 있기는 한데요. 워낙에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다 보니까 정말 매력적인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 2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사이즈는 대략 9cm, 10cm 정도로 제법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로젯도 완벽하게 형성된 요나스쿨. 요 정도 가격이라고 한다면요, 거의 제가 농장에서 사오는 가격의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아이들 제가 아주 애기애기 할 때 데려다가 키워서 판매를 하는 거다 보니 좀 저렴하게 내보내드리고 있죠. 요나스쿨 오늘 정말 착한 가격 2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요나스쿨입니다.
레인보우 샬롯 올해 묵혀진 아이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손톱 끝이 정말 그야말로 무지갯빛처럼 예쁘게 꼭지점을 찍기 시작한 모습 확인되는 레인보우 샬롯 오랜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려요. 이 레인보우 샬롯은 정말 물듦이 너무나 예쁘고 고급스러운 아이라는 건 뭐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바디는 맑아지고 살짝 각짐도 형성이 되면서 분가루가 뽀얗게 앉는 레인보우 샬롯 오랜 묵둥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요 손톱 끝에서 느껴지는 요 달달한 물듦 벌써부터 설레이지 않으시나요? 정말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워서 설레인다는 표현이 딱 맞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레인보우 샬롯 오늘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네요. 오랜 묵둥이 레인보우 샬롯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은가비 묵은 아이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살짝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멋지고요. 핑크핑크한 물듦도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이름에서처럼 정말 동양적인 매력이 가득한 은가비 오랜 묵둥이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정말 핑크핑크한 물듦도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쁘지만 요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모습이 아닌가 싶네요. 여성적인 느낌과 동양적인 느낌을 한 몸에 갖고 있는 은가비, 이름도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요 은가비 흔치 않은 아이네요. 요 은가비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오래 묵혀지면 정말 그야말로 핑크핑크한 물듦이 너무나 고급스럽고 사랑스러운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은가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저희 날개다육표 고급 배양토를 소개시켜 드려볼까 합니다. 저희 날개다육 배양토는 고급을 지향을 하고 있어요. 흔히들 많은 다른 유튜브 영상에서도 다육 배양토를 많이 판매를 하고 계시는데 저도 눈여겨보면요, 저희 날개다육처럼 지렁이 분변토를 사용한다거나 하는 매장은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사용하고 있는 배양토는 기본적으로 강모래와 흡사한 성격을 가진 중마사를 기본 베이스로 깔고 있고요. 거기에 일본에서 거의 다 수입이 들어오는 휴가토, 녹소토, 적소토, 그리고 동생사, 산야초 등을 섞어서 기본적인 베이스를 깔고 있고요. 여기에 한 번 더 흡수와 배수를 더 책임을 질 수 있게 중마사를 섞고 세척마사를 섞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펄라이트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이 펄라이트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 흙이 좀 지저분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조금만, 아주 소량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고급 흙인 지렁이 분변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흔하게 말하는 지렁이 응가흙이라고 하는데요. 요 지렁이 분변토의 경우는 영양과 다육 식물의 거의 모든 대부분의 식물들에게 영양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흔하게 말하는 천연 비료라고 할 정도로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더더욱이 좋은 게 이 다육이 분변토, 지렁이 분변토를 사용을 해보면 여름철에 사실 다육이가 깍지벌레라든가 여러가지 벌레가 많이 생기는데 깍지벌레라든가 뭐 아니면 응애라든가 하는 이런 벌레도 조금 덜 생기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저는 정말 이 다육이 지렁이 분변토에 굉장히 만족해서 몇 년 동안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 지렁이 분변토가 같이 들어가 있는, 배합되어 있는 고급 다육흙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겠다 해서 어제부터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작년에도 저희 날개다육표 고급 배양토를 판매를 했었는데 작년에는 10kg에 배송비 포함해서 24,000원 이렇게 판매를 했었죠. 그런데 올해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도와주시고 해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무료 배송 해드리고 있습니다. 10kg에 2만원에 무료 배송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주문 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다육이 건강하게 키우시면 좋을 듯 하네요. 제가 검색해 보니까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저희 날개다육의 배양토가 고급도 최고급이지만 가격도 정말 최저가인 것 같더라고요. 많이들 주문해 주시면 여러분들 다육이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렁이 분변토가 들어가 있는 거기에 휴가토, 적소토, 녹소토 등이 고급 흙이 들어가 있는 정말 그야말로 고급 중에서도 최고급인 저희 날개다육표 배양토 10kg에 2만원에 배송비 포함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날개다육표 전용 배양토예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파인로즈 소개시켜 드립니다. 정말 사이즈도 좋고요. 로젯도 반듯하게 완벽하게 생긴 요 파인로즈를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파인로즈가 너무나 예쁜 그 로젯과 색감을 지니고 있는 아이인데 사실 요 반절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판매 가격 10,000원 정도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어서 사실 조금 가격이 거만하다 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2배 정도 커졌는데 판매 가격이 12,000원 정도이니까요. 그야말로 시중가의 거의 반가격 정도 되는 가격에 요 완벽하게 생긴 파인로즈가 입고가 돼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려요. 이렇게 보시면 빨갛게 물도 예쁘지만 거기에다가 빨강으로만 물이 드는 게 아니라 요즘 유행하는 검붉은 라인으로 이렇게 물이 드니까요. 자꾸만 눈이 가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완벽한 로젯과 사이즈를 지닌 파인로즈 사이즈 좋은 아이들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되었고요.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파인로즈 사이즈 좋고 로젠 너무나 예쁘게 생긴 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보세요. 파인로즈입니다. 누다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얼굴도 예쁘고 깔끔하게 생긴 누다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7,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누다는 정말 이렇게 보시면 광택이 나는 게 너무나 예쁘고 매력적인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이 아이들 누다가 갖춰야 되는 매력을 모두 갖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요 누다. 요 아이들은 제가 일전에 한번 판매를 했었고 이렇게 재고가 4아이가 남아 있어서 영상에 한번 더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기 때문에요. 빠르게 주문 주셔야 요 7,000원짜리 누다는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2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누다 7,000원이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질리언 금 4두 정도 되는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역시 수량이 딱 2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 주셔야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 질리언 금은 오늘 정말 착한 가격이죠. 15,000원에 준비해 봤어요. 빠르게 주문 주셔야 이 질리언금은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정말 단단하게 굳혀진 오랜 묵둥이 아이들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8에서 9cm 정도 확인되는 오랜 묵둥이 질리언금 자연군생 4두 정도 되는 아이들 수량 2점이네요. 빠르게 주문 주셔서 선점하셔야 될 것 같아요. 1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질리언금입니다. 퓨어러브 3, 4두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요 퓨어러브의 경우는 머리 하나에도 보통 가격이 8,000원에서 10,000원 정도 할 정도로 가격이 제법 나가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3, 4두 정도 되는 퓨어러브 자연군생 아이들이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소개시켜드려요. 요 퓨어러브의 경우는 오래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 그리고 가운데 생장점이 얼음처럼 젤리처럼 이렇게 묵혀지는 그런 독특한 매력이 있는 아이죠. 그래서 국내 매니아뿐만 아니라 중국 매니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요 퓨어러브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그동안 요 퓨어러브 자연군생 아이들 정말 찾아보기 어려우셨을 텐데요. 저도 어렵게 만난 아이라서 여러분들께 정말 기쁜 마음으로 소개를 시켜드려요. 판매 가격도 저렴하게 입고된 퓨어러브 자연군생 아이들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한 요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5에서 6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네요. 퓨어러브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보세요.
샤르먼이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단정한 로젯에 맑은 바디를 지닌 샤르먼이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어요. 이렇게 맑고 투명한 아이가 나중에는 보랏빛으로 물이 든다니 정말 상상이 되시나요? 거기다가 살짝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매력적인 샤르먼, 지금은 너무나 맑고 투명해서 정말 자꾸만 눈이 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런데 보랏빛으로 정말 물듦이 반전 매력인 그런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드려요. 정말 보랏빛으로 물이 든다는 게 이 아이 보시면 벌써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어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가격 대비해서 정말 좋은데요. 사이즈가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샤르먼, 제법 짱짱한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난 가을에는 제가 머리 하나에 판매 가격 10,000원 이렇게 샤르먼을 판매했었는데 이번에는 거의 대부분 쌍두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 8,000원이면 정말 착하게 입고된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샤르먼 오늘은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매직잼 골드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며칠 전까지만 해도 노란빛이 강했었는데 오늘은 살짝살짝 주황빛을 띠기 시작했어요. 그야말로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물듦을 자랑하기 시작하는 매직잼 골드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요 매직잼 골드의 경우는 뭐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얼마나 물듦이 고급스럽게 예쁜지는 뭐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너무나 물듦이 독특하면서도 고급스러워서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요 매직잼 골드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군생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7cm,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물듦이 너무나 화사하고 예쁜 꽃 같은 아이 매직잼 골드 군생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보세요. 매직잼 골드입니다. 로젯이 꽃처럼 너무나 예쁜 아이 몽블랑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름에서부터 벌써 동글동글하다라는 느낌이 느껴지시죠? 그런데 생김새도 정말 동글동글하니 여성여성한 아이들 몽블랑이 오늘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어서 소개시켜 드려요. 제법 짱짱하게 키워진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핑크핑크한 물듦이 정말 고급스럽고 사랑스럽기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들이죠. 그야말로 코사지꽃처럼 너무나 예쁘고 단정하게 생긴 몽블랑 6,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입고된 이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몽블랑 오랜 묵둥이 아이, 그야말로 핑크핑크한 물듦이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6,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몽블랑입니다.
큼지막한 얼굴의 샬몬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야말로 큼지막한 얼굴 그리고 짧고 통통한 입장을 지닌 샬몬이 가격도 착하게 입고가 되었네요. 요 반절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요즘 시중에서 판매 가격 8,000원 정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거의 2배 정도 하는 얼큰이 사이즈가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할 수 있도록 입고돼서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지만요. 이 아이는 살짝살짝 보시면 이렇게 피멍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피멍이 매력적인 아이라고 보실 수 있는 샬몬, 뭐 빨간 물듬도 너무나 예쁘고 거기에 피멍까지 매력적인 이 아이 8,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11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그야말로 큼지막한 얼큰이 사이즈의 샬몬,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샬몬입니다. 얼굴 많은 미니마 군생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로젯이 꽃처럼 예쁜 요 미니마 군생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소개시켜 드려요. 이 미니마 역시 빨갛게 물이 들면 그야말로 솔방울처럼 예쁜 그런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죠. 요런 미니마 군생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미니마 군생 요즘 정말 그야말로 찾아보기 어려웠는데, 사실 이 미니마를 농사짓는 농가가 요즘 흔치 않습니다. 그런데 요렇게 오랜 묵둥이 미니마 아이들이 있어서 한번 데려와 봤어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그야말로 가격도 착하게 입고된 미니마를 오늘 소개를 시켜드려 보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1cm 정도로 거의 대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짱짱하게 묵혀져서 키워진 아이들이다 보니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금방 빨간 물듬은 올라오지 않을까 싶네요. 미니마 얼굴 많은 묵둥이 군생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미니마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새벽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정말 반듯한 로젯이 너무나 여성스럽고 단정한 느낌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로젯이 예쁘게 생긴 요 새벽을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 너무나 예쁜 아이인데 거기다가 핑크핑크한 물듬이 사랑스럽기 이를 데 없는 새벽, 이름처럼 물듬 굉장히 예뻐서 눈이 번쩍 뜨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제법 짱짱하게 굳혀지고 묵혀진 아이다 보니 키우시기 무난할 것 같네요. 새벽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가격 대비해서 좋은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제법 가격 대비 사이즈 좋은 요 새벽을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새벽입니다.
길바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길바는 가격 대비해서 그야말로 가성비가 최고로 좋은 그런 다육이가 아닌가 싶어요. 판매 가격 4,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길바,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죠. 거기다가 살짝 바디에 광택도 흐르면서 자꾸만 그 고급스러운 모습에 눈이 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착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빨간 물듬을 자랑하는 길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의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대략 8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오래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입장 수도 많은 요 길바 묵둥이 아이들을 오늘 4,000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정말 그야말로 4,000원이라는 착한 가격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가 아닐까 싶어요. 빨간 물듬이 너무나 예쁜 길바를 오늘 4,000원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저희 가까운 도매농장에 다녀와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해요. 모쪼록 즐겁고 건강한 주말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해 봅니다. 그럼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바이바이.